77개. 양이 상당합니다. 아, 오랜만에 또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부원식품 이쪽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반대편에 또 별관이 있습니다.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님 오시네. 그동안 왜 안 여셨어요? 중국 갔다 오셨어요?
네.
아, 춘절 전에?
네.
2주 동안 거의 안 여셨잖아요.
네.
그래서 걱정했어요. 제가 시킬 때 가서 주문할게요.
네.
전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11 곱하기 7, 77개. 오늘 뭐 먹지? 지난번에 향라 육술덮밥이랑 훈툰을 먹었었죠. 안녕하세요. 이모, 저 우육면이랑 마파두부 덮밥 하나 주세요.
네.
오. 우육면입니다. 고기가 한 장, 고기가 한 3점 정도 올라가고요. 면 양이, 와, 면 양이 상당합니다. 기본적으로 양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면 양이면 다른 곳에서 곱빼기 추가하는 정도? 살짝 알싸한 맛이 일품입니다. 고기, 청경채, 그래서 면을 싸서 은은하게 고수향이 나네요. 고수가 들어갔어요. 고수가 싫으신 분들은 주문 전에 미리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마파두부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파두부 덮밥과 우육면, 고기, 청경채. 아, 전혀 맵지 않고 끝맛은 살짝 알싸한 맛이 있어요. 너무 짜지도 않고 고기 베이스이기 때문에 계속 땡기는 맛이 있네요. 마파두부 덮밥입니다. 양이 그냥 어마어마하네요. 또 후한 인심 한번 먹어볼게요. 두부, 버섯, 고추, 다짐육이 엄청 많이 들어가서 쫄깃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여기 하이라이트는 두반장 소스인데요. 짜지 않으면서 매콤하면서 맛있습니다. 여기 군데군데 다짐육 고기 보이시죠? 고추가 들어가서 그런지 오히려 우육면보다 마파두부 덮밥이 살짝 더 매콤한 느낌입니다. 이 두 개의 조합 또한 정말 괜찮습니다. 오, 밑에 고기가 몇 장 더 있었네요. 마지막 면치기. 아, 배불러. 마파두부는 아직 반밖에 못 먹었습니다. 확실히 고기를 많이 넣어주시네요. 지난번에 향라 육술덮밥 먹을 때도 고기들이 엄청 많이 들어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재료를 아끼지 않고 풍부하게 넣어주신다. 지난 2주 동안 여기가 문을 닫았었는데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중국에 한 2주 정도 다녀오셨다고 하네요. 다행입니다. 동네 최애 맛집인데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마라 소스와 고추의 어떤 고추기름의 조합, 짜지 않아서 계속 먹게 됩니다. 아, 배불러. 이렇게 배 터지게 먹고도 7,000원, 7,000원이에요. 와, 가격은 저렴하고 양은 많고 맛은 좋고 삼박자가 고루 갖춰진 그런 식당입니다. 이제 슬슬 한계에 도달하고 있어요. 아, 못 먹겠다. 끝! 잘 먹었다. 계산해주세요. 고기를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네. 잘 먹었습니다. 예, 이렇게 먹고도 14,000원. 착한 가격. 여러분들도 오셔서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재의 동네 맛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옥탑아재였습니다.